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중분이나 서분나물 주는 거 다르고 거름 주는 거다 다르죠. 어 그래서 이제 거름 주는 거, 어, 물 주는 거 제가 하는 방식대로 어, 설명해 드려볼게요 일단은 여기 야생 마리아 너무 너무 예뻐졌죠. 진짜 물이 안 들었는데 이제는 제대로 이렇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이손톱끝좀 보세요.손 톱끝이 너무 이거는 이제 아가야들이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이게 아가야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자고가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이거 자고 자구 보세요. 자고가 많이 나왔죠. 이거 하나, 이 얼굴 하나인데, 이 하나 그때로 올때 하나 있는데, 이렇게 자고가 많이 나왔습니다. 1년만에, 1년만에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그죠 너무너무 예쁘죠. 음, 이렇게 봅니다. 그때는, 요, 막, 이렇게가, 여기가 이렇게 이제, 음, 손톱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손톱을 굉장히 중요시를 하고, 손톱 상처 안 가게끔, 음, 그렇게 하고, 또큰 화분에 심으니까 손톱이, 그, 좀, 상처를 안 입더라고요. 작은 화분에 심으면 자꾸 그치고 받치고 해서, 그 손톱이 이렇게 제대로 안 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큰 화분에 심으니까 그런 거는 좋아요. 예 손톱이 관리가 되는 거, 그게 우 창은 손톱이 생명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예쁘졌어요. 이것도 페리스가 이렇게 색상이 예쁩니다. 이거좀 보세요. 색상이 너무 예쁘죠? 세기 합식해서 심었는데 이 자구 좀 보세요. 음 안에는 파랗고 가쪽으로는 노란색이고. 너무 아름답죠? 요거는 <laughs> 이거 말이 안 돼요. 야, 이것도 물이 진짜 안 들었거든요. 이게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들었습니다. 이 우리 구독자님 보내주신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너무너무 예쁘죠. 아, 물이 제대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참 예쁜데, 이거는 어, 저는 참 예쁜데요. 창의 오히려 키우기가 훨씬 쉬워요. 창을 저도 작년부터 키우기 시작했는데, 창이 훨씬 쉽습니다. 이거 보세요. 큰 언니, 다영님께서 주신, 야, 대품 이것 좀 보세요. 마디바가, 오, 제가 너무 무거워서 심으면서 이걸 떨어뜨렸어요. 여기 어, 상처가 났습니다. 떨어뜨리고. <laughs> 너무 무거워서 얼마나 큰지. 여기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되네요. 이거는 너무 예쁘죠? 완전 대형입니다, 대형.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뻐요. 이거 보세요. 야생 몬테니아도 너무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죠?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지금은 물을, 어, 겨울에는, 지금 가을, 지금 가을, 겨울에 물을, 어, 좀, 저는 자주 줍니다. 어, 그, 제 하우스나, 어, 베란다에서는 또 다르겠죠. 요, 노지에서는, 전, 이제, 물을, 너무 물을 안 주고 작게 키웠어요. 요즘엔 일주일에 두 번씩 물을 줍니다. 어, 예, 저녁 때, 오후에, 이제, 이렇게, 여기는 아직 여름이 안 오니까, 아니면 아침에 일찍 줘야 되는데 여기는 괜찮아서 어 저녁 때 물을 어, 한네시 대서 물을 줍니다. 그러고 보니까 아 어, 이게 막막 막 퐁퐁 성장을 합니다. 성장을 굉장히 잘 겁니다. 이것도 많은 자리 작은 거요요 요 얼굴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요렇게 있는 거데리고왔는데 이거 지금 5년 6년채인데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6년채 이렇게 많이 컸죠. 야생 몬테니아. 너무너무 예쁘죠? 흑장미 보세요. 분질을 야무지게 해갖고 아 얼굴이 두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너무 예쁘게 이걸 물에 너무 자주 줘갖고 물음병이 생겨서 내가 혼났는데 어, 지금은 관리를 많이 합니다. 다육이를 지금은 좀 야무지게 관리를, 관리를 잘하고 있습니다. 아 다육이도 이렇게 예쁜데 이거 좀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흑장미 이렇게 분지를 두 개를 했습니다. 얼마나 기특한지. 또 여기 분지하겠죠? 여기서. 이게 좀또 얼굴이 커집니다. 이게. 그래, 분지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이거, 이렇게 예쁜 거좀 보세요. 엔젤 칼랑코에는 여러분, 꽃대를 많이 올렸습니다. 이거 보세요. 그죠? 이래서 여기 이럴 때, 그름을 주고 물을 주고 물을 자주 줍니다. 지금은 물은병 안 생기니까 이거는 노지에서 이렇게 키우니까 물도 이거는 일주일에 두번 주고 이것도 그름 주고 마늘 액비 주고 또 계란 껍질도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잘게 갈아서 얹어줍니다. 너무 잘 잘게는 아니고 안에 있죠. 그리고 동글동글한 이제 그 비료. 여기 난거 이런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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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얹어주고 그렇게 이제 관리를 하고 있고요 가사니아 보세요 분갈이를 어 11월 4일날 여기 내가 적어놨어요 헷갈리니까 분갈이 했죠 이렇게 새 파랗게 너무나 잘 꽃을 피우면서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 시간이 지금 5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꽃이 오므라지는 거죠 이렇게 잘 큽니다. 너무 예쁘게 잘 크죠? 새 팔았습니다, 영양이. 이것 좀 보세요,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얼마나 색상이 예쁜지, 색상이 예쁜지. 사계 국한인데요 이게 색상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게 제일 예뻐요. 제가 이거 사계 국화를 한 다섯 분 이제 데려다가 키웠는데, 이제 노지 노지서도 잘 됐어요. 근데 이 색깔이 제일 잘 돼. 노지서 있는 건 보냈어요. 결국 보냈는데 이 색깔이 이게 제일 예뻐요. 단풍까지 어 이렇게 이제 예쁘게 이렇게 들면서 이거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들면서 꽃이 너무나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이것도 여기 분갈이 했는 너무나 잘 살아가잖아요. 같은 날제발에 걸려서 깨졌잖아요. 요렇게 예쁩니다. 가격 싸고. 근데 여기다 그름을 이제 이렇게 주죠. 당연히 마늘 액비 주고, 그름 주고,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주는 아이들은 반드시 그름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그름을 많이 줘야 돼요. 꽃을 이렇게, 사계절 꽃을 피워주는 사계국화잖아요. 그죠? 다이아몬드 꽃좀 보세요. 이거 구독자님께서 보내, 잘라서 보내주신 거. 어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심었더니, 너무나 잘 크고 있습니다. 너, 이것도 그냥 땅에 다 넣었다 하면 바로 뿌리 내리면서, 아, 이렇게 잘 크네요. 꽃도 꽃도 얼마나 오랫동안 이렇게 피어있는지, 이거는 풀분이 예, 안 예뻐서 예쁜 화분에다 옮겨서 심어야 되겠어요. <laughs> 너무 예쁘죠? 이거 보세요, 여러분. 청아지 손이. 이제, 해가 지니까, 오므라듭니다. 그럼 많이 줍니다. 그럼 많이 줍니다. 요, 그림 보세요. 그럼 보세요. 그럼 보세요. 그럼 하고 물하고. 물 하루에 한 번씩, 이거는. 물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물 줘도 잘 빠집니다. 물 빠짐이 좋아서, 이렇게, 잘 크고 있죠. 풍성해졌습니다 여기에 마디, 마디. 엄청나게 마디가 많아요. 뺑, 들어가면서 전부 마디. 이게 이제 꽃대 올라오는 마디입니다. 이런 게, 이런 게 이제 다 마디입니다. 여기 보세요. 전부 이렇게 마디가 마디마디 마디 생기면서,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꽃대를 다 올립니다. 굉장히 많이 꽃을 피겠죠. 아 기특한 거, 기특한 거. 이렇게 꽃을, 어, 활짝 피었는데, 지금, 어, 어 해가 지니까 좀약간 오므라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작은 공분에서, 이런 작은 공분에서 이렇게 예쁘게 꽃을 이렇게 피우지 않나요? 너무 신기합니다. 이끼로 이제 다 감싸고, 뿌리는 안에 넣었고, 예, 뿌리는 음, 반건상이죠. 반건상. 이 이끼가 이제 뿌리를 완전히 다 감싼 거죠. 예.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세상에 이게 북노초 매력입니다. 이런 작은 공분에서 이런, <laughs> 이런 작은 공분에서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신기합니다. 신기합니다. 내가 봐도 신기합니다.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아유 이렇게 커가는 게 얼마나 기특한지 얼마나 기특한지 그죠? 아 너무 예뻐요. <laughs> 아이고 예뻐라 예뻐라. 이기잘드러내고 안에 그름을 어그 알비로를 여기 3개 4개씩 이어줍니다. 예 그래서 물을 매일 주고요. 물을 물을 매일 줘야 돼요. 그렇게 그래도 물이 뭐이 물이 타맞아 <laughs> 있을 데가 없으니까나 다 빠져나가 버리니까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잘 크고 있죠 그때부터 지금 여름부터 지금까지 꽃을 계속 피우고 있죠 이거 그 여름에도 보여드렸잖아요 이 꽃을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예쁜지 이렇게 그래서 그런 물 지금 시기에도 그럼 주시고 물 관리 잘 해주시고, 추운 데는 아침에 일찍 물을 주시고, 추운 곳에는, 어, 베란다는 물을 자주 안 주셔도 될 거예요. 어, 노지는 물을, 음, 전풍노초는노지 물을 매일 줍니다, 매일. 매일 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조금씩 서부나 중부랑다 다르니까, 그 지역에 마, 맞춰서 그렇게 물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주셔도 너무 좋아요. 그러면 지금 주셔야 돼요. 그름은, 뭐, 많이, 많이 주는 게더 좋으니까, 이 아이들한테. 여름에 그름 주서 썼고, 물음 베어 보내고 하지. 지금은 그 물음 아무리 많이 줘도 괜찮아요. 아, 이렇게 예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물주는 거, 그름 주는 거, 꽃 피는 거, 아유, 우리 예쁜, <laughs> 어, 다육이랑, 음, 요렇게 해서, 음, 보여드리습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